자, 오늘 기린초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.
기린초는 우리나라의 기린초에 자생하는 기린초 중에서도 이건 완전 기본적인 기린초인데요. 지금 현재 이게 지금 종자 결실되고 있는 모습이고요. 아주 종자가 미세하면서 발화율이 아주 낮죠. 보통적으로 이야기할 때 한 1000개 종자를 파종을 했을 때 60% 미만으로 발화율이 그 정도 낮습니다.
예, 이게 우리 바로 요 스튜디오 앞에서 난 겁니다. 지금 전국적으로 어떻게 분포하고 있는지 좀 아시겠습니까?
전국적으로 높은 산에는 거의 다 자생을 하고 있죠. 기린초는 우리나라 현재에서는. 그런데 주로 이제 양지와 음지 그 중간 부위에서 주로 자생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. 기린초가 이게 앞으로 홍경천에 견주할 수 있는 그런 작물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.
지금 이 뿌리를 비교했을 때 홍경천 뿌리와 많이 비슷합니까?
예, 비슷합니다. 생김새나 모든 게 거의 비슷합니다.
지금 방금 요 뽑은 이 기린초는 여기 몇 년 정도 된 겁니까? 이게?
1년생이라고 보면 됩니다.
그러면은 작년에 저기 씨앗이 뿌려져 가지고 올해 봄에 생장했는데,
아니요, 분주형이죠. 그건 뿌리에서 다 튀어나온 건데 분주형이라고 보면 될 겁니다.
아, 뿌리에서 나오는, 아, 그렇습니까? 그럼 작년 뿌리는 어디 간 거죠?
작년 뿌리 함께 지금 작년 뿌리는 죽었죠.
아,
그게 형성이 되면서
그러면은 간단하게 뭐 기린초하고
홍경천 말입니까?
홍경천과의 어떤 같은 속에 속한다.
같은 속에 속합니다. 네, 같은 속, 같은 과에 속하죠.
근데 약초의 성분은 역시 기린초가 홍경천에 버금가지는 못한다. 그런, 예, 알겠습니다.
예, 반도 안 된다고 보면 될 겁니다.